네.
음, 이제 차트가 나와요. 어, 쭉 나오면은 어디까지 나오냐면은 어, 구십팔 년, 어, 구십팔 년도까지 나와요.
네.
어, 구십팔 년도까지 나오는데 이제 떨어지는 하락 지점이 어, 이천이 년도 어, 여기였고, 그 다음에 어, 금융위기가 이천칠 년, 이천팔 년도, 팔 년도고요.
네. 였던 이천팔 년. 네.
그 다음에 코로나로 인해 갖고 이때 한번, 음, 빠졌죠.
코로나죠. 네. 네.
어, 이렇게 해서, 어, 어, 빠진 구간이 이렇게 바, 봤을 때, 큰 그림을 봤을 때 이 구간이, 구간이거든요.
네.
아, 지금, 어, 제가 보는 기준에서, 어, 이 코로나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십 년 주기설이라는 게 있어요. 주식에 십 년 주기설.
십 년 주기설.
샤크님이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샤크님 안녕하세요.
십 년 주기, 주기설이라는 거 있는 건 아시죠?
네, 십 년 주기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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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식시장에는 십 년 주기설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들어봤다 일 번?
예. 자, <laughs> 십 년 주기설이 있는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어, 어, 금융위기 터지고 난 이후에, 예, 고점을 만들고 이천십팔 년도에 고점을 만들고, 어, 지금 한번, 음, 빠졌다가 이렇게 들어 올려, 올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죠? 어, 코로나 사태를 핑계로 해서, 어, 지수가, 어, 육천 포인트에서, 어, 얼마까지 올라갔냐면은, 어, 약 육육이 삼십육, 여섯, 육, 여섯, 육백 퍼센트 올라갔어요.
거의 여섯 배. 네. 네. 육백 퍼센트.
어.
네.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몇 프로 올라갔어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를 지수를 한번 꺼내볼까요? 하나, 아, 차트를 하나.
네. 궁금합니다.
어, 우리나라 금융위기 이후에 몇 포인트 올라갔나 한번 코스피를 보자고요.
네.
이천팔 년이 여기입니다.
네.
아, 여기가 얼마였냐면 천백 포인트예요.
천백 포인트.
단감님이 안녕하세요.
단감님 안녕하세요.
어, 어, 천백 포인트에서, 어, 우리나라도 세 배 올라갔어요. 세, 세 배.
어, 그러네요.
세 배, 그죠?
네. 삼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네.
근데 얘네는 육백 퍼센트 갔단 말이에요.
네.
그죠?
너무 말려, 많이 올린 거 아닌가요?
음, 그리고 일단 여기까지로 기준을 잡았을 때는, 이 기준을 잡았을 때는, 음, 어, 약 오백 퍼센트 간 거고요.
네. 네.
그죠? 어, 우리는, 음, 어, 얼마 갔냐면은 여기 기준을 여기로 잡았을 때는 이게 한 이천 한 오륙백 되니까, 아, 여기 잡았을 때는 한 백 한 삼십 퍼센트, 어, 백사십 퍼센트 정도 간 거예요.
네. 음. 네.
차이가 많이 나죠.
네.
어. 우리가 얘네들이 갈 때 우리는 평균, 평균치가 오, 어, 절반이 들어갔어요. 어, 어, 그죠? 올라가는 기준을 보면은 얘네가 천 프로, 천 포인트를 예를 들어서 간다면 우리는 오백 포인트밖에 못 가는 거야. 아, 근데 과거 모습을 한번 볼까요? 과거에 예, 지수가 올라간 다음에, 올라간 다음에 이제 십 년 주기설은 여기서 이제 끝난 거예요.
네.
어, 이제 이 자리에서 십 년 주기설은 끝났는데, 그리고 들어 올렸는데 지금 이제 조정이 들어와요. 자, 십 년 주기설 끝나고, 어, 누르는 자리를 한번 보시라 이거죠.
음.
자, 얘가 과거에, 에, 우리 IMF 때죠. 어, IMF 구십, 구십팔 년도에, 에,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한번 이천이 년도에 일 년도에요.
네. 네. 이천, 어, 네.
어, 한번 볼게요. 자,
이천, 이천 년에서 이천일 년? 아, 아니다.
자, 그러면은 이천이 년이에요.
이천이 년이구나. 네. 네네. 이천이 년. 네.
여기가 이천이 년. 이 지금, 음, 다우존스를 보는 거예요.
떨어진 곳이. 네.
이천이 년. 어, 꼭대기가 얼마였냐면은 만 천 포인트, 만 천오백 정도 포인트고, 이 밑에 자리가 얼마냐면은 이 밑에 자리가 약 칠천오백.
네. 음.
그러면은, 어, 꼭대기에서 밑으로 떨어진 게 몇 프로일까요, 여러분들?
음.
자, 만 천오백에서 칠천오백 할 땐 사천 포인트가 빠졌죠.
네. 네. 사천백.
그럼 만 천오백에 사천 포인트 빠졌으면 몇 프로 빠졌다고 봐야 되겠죠? 약 삼십오 퍼센트.
음.
그죠?
네.
뭐 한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됐다고 생각해야 되겠죠.
네.
어, 그죠?
네.
이 과거에 이쪽은 뭐냐?
네.
십, 십 년 주기설을 한번, 어, 이 구십팔 년도에 금융위기가 왔잖아.
수프님이 안녕하세요.
아, 저 IMF가 와, IMF가 왔잖아.
아유. 아, 네.
이쪽이요.
네.
IMF가 와서 들어 올리고, 어, 내린 구간이 삼십 퍼센트가 빠졌어요.
네.
그죠?
네.
자, 그리고, 어, 어, 이천팔 년도, 이천팔 년도, 어, 어, 금융위기가 와갖고 조정이 온 구간이 여기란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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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는 몇 퍼센트가 빠졌냐면은
앞전과 비교해서.
앞전과 비교해서
네.
육천 포인트에서, 어, 만 천, 음, 만 천이라고 잡고요.
네.
요 정도 빠져서 구천칠백 빠졌으니까, 어, 약 십오 퍼센트 빠졌다 갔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십오 퍼센트.
음.
그죠? 여기서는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어. 어. 앞에서는 삼십삼 퍼센트.
네.
그러면 요번에는 몇 프로나 빠졌다 갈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어.
음.
자, 최소한, 음, 앞에는 삼십삼 퍼센트였고 이 금융위기 때는, 음, 십오 퍼센트예요.
네. 십오 퍼센트 정도. 네.
그죠? 이때는 양적 완화를 해갖고 돈을 풀었어요. 돈을 풀었고, 그죠? 이천팔 년도에 돈을 풀었잖아요.
네.
자, 난 구십팔 년도에는 그 이천이 년도에는 저 때는 어, 제가, 아, 주식을 안 했던, 안 했기 때문에 저걸 어떻게 하고 들어 올렸는지를 모르겠어요. 어, 어, 그 부분은.
<laughs> 네. 그때는. 네.
어, 자, 근데 지금은 긴축 정책을 쓴단 말이에요. 그죠? 긴축. 맞죠? 현재 미국에서 긴축 정책을 쓰고 있, 있는 상황이고, 금리를 인상을 시키고, 그죠?
네.
이때는 금리를 인하를 시키고 돈을 푸는, 풀었고, 여기는 금리를 인상을 시키고 긴축을 해서 금리 인상을 통해서 돈을 끌어들이는, 정부에서 돈을 땡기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 이 십오 퍼센트보다는 더 내려올 거라고 저는 봐요. 어, 삼만 오천 원부터.
음. 네.
그래서, 어, 이 구간이 저는 몇 퍼센트를 빠질 거라고 생각하냐면은, 앞에서는 삼십오, 어, 금, IMF가 왔을 때는, 음, 좀 삼십삼 퍼센트가 좀 너무 심했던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 자리에서는 최소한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이에는 한번 내려오지 않을까.
음. 음.
어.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최저로 이십오 퍼센트로 기준을 잡았을 때 삼만 육천구백, 삼만 칠천 원이라고, 칠천 포인트라고 잡자고요.
네. 네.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를 빠진다고 마이너스 잡았을 때, 가정했을 때, 자, 이십 퍼센트만 잡아도, 어, 어, 약 삼만 포인트죠.
가정했을 때. 네.
어, 삼만, 삼만 포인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잡으면은, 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삼십 퍼센트로 잡자고요.
네. 네.
그럼 삼십 퍼센트 잡으면은 얼추, 어, 어, 칠천에, 에, 삼만에 이만 칠천, 이만, 이만 칠천, 그죠?
네.
이만 칠천에서 이만 육천오백.
네. 거기까지.
어, 이 자리까지는
네. 네.
최소한 와야, 왔다 가야 되지 않을까.
음.
이 포인트까지는 왔다가, 아, 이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는 와, 와서 박스를 다시 그리, 그리던 뭔가를 하던 V자로 가던 이 자리까지는 추세가 무너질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봐요.
네.
어. 근데 우리는 지금 먼저 내려왔어요. 지금요. 그죠? 어, 얘네들보다 삼만 오천에서 지금 내려온 게 몇 프로 내려온 거냐면은 지금 오천 내려왔으니까 삼만 칠천에서, 어, 삼만 삼천이라고 잡으면 사천 내려왔어요.
네.
사천. 사천이면 한 십이, 삼 퍼센트 내려왔고요.
네.
우리 거를 한번 보자고요. 어, 우리 거는
자, 우리나라 것도 한번 볼게요.
우리는 우리나라를 한번 보자고요. 어.
코로나 아닙니다.
어, 어, 얘 같은 경우 십일 퍼센트 떨어졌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뭐 삼천삼백십육에서 삼천삼백에서 어, 이천육, 이천육백사십이에요.
네. 천육백.
그러면, 어, 몇 프로 떨어졌냐?
네.
이천육백 잡고 삼천삼백으로 잡았을 때 지금 약 육백칠십 정도, 육백오십, 육백오십 정도 떨어졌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몇 포인트, 몇 포인트가 떨어진 거냐면 육백오십이 약 이십 퍼센트가 빠진 거란 말이에요. 얘네는 십일 퍼센트대 빠졌고 우리는 이십 퍼센트 빠졌다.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
어, 그죠?
네. 네.
오르는 것도 얘네가 두 배 올라가고 빠지는 속도도 우리가 두 배가 빨라. 음. 그래서 여러분들 시장을, 요번 시장을 음, 우습게 볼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어, 코스피, 코스, 코스, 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열렸다고 여러분들 보셔야 된다는 거야.
케이님이 안녕하세요.
케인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 수치적으로 생각을 해봐. 어? 어, 여러분들. 제가 말하는 게 통계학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잖아요.
네.
어. 자, IMF 때 하고 금융위기 때 돈을 풀었을 때하고 지금하고는 내리는 포인트가, 눌림목 포인트가 틀리다는 거야. 그러면 최소한 쟤네들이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는 한번 빠졌다가, 지금 예를 들어서, 어, 십일 퍼센트 앞에서, 어, 어, 금융위기 때는 십일 퍼센트 빼고 양적 완화를 하면서 금리 인하하면서, 어, 십일 퍼센트 빠졌다가 올렸지만, 요번에는 최소한 적어도 이십이 퍼센트, 어? 이십이 퍼센트 이상은 지수가 꼭대기에서 이십이 퍼센트 이상은 얘네들이 다우지수가 빠졌다가 되지 않을까.
네.
그러면 이만 구천이나 삼만에서 브레이크를 걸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야. 어, 브레이크를 건다 치면은 최하로 더 내려왔다 갈 수도 있지만, 이 자리, 그러니까 막 내가 그려주는 이 파란색 선, 이 안에는 얘네들도 왔다 가야 된다는 거야.
네.
어, 여러분들.
최소한 네, 앞에 과거의 경험에 비춰보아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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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얘네들도. 근데 얘네가 늦게 출발하고 우리가 빨리 출발을 했단 말이에요.
네.
어, 어. 그 장단점은 있어. 그러니까 누가 속도를 빨리 내려왔다가 가주느냐, 그게 문제점인데, 어, 여러분들은 그 이 위험성을, 어, 좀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 응? 만약에 얘가 이, 이만 오천까지, 예를 들어서, 어, 국내 주식이 이천이백, 삼백까지 무너졌다 간다면은 이달이 아니고 유월 달까지도 힘들다고 봐야 돼.
음.
여러분들. 오월 달이 문제가 아니에요. 유월 달까지도 힘들 수가 있어. 더 지나치면 올 여름까지 힘들 수도 있어.
지루한 싸움이 될 수도 있겠다.
어, 지루한 사람, 싸움이 여러분들이 될 수도 있어.
네.
근데 지금 낙폭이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떨어지는 폭이 지금부터는 나스닥 다우가 더 힘세게 떨어져도 우리나라는 좀 적게 떨어져.
음, 네.
그죠? 그러니까 낙폭을 지금 같이 맞추는 부분이야. 우리가 이십 퍼센트 넘게 빠졌으니까 얘네들은 십일 퍼센트 빠졌으니까 얘네들은 덜 빠지지만 우리는 조금 느리게 빠지는 그런 영향이 있어. 자, 우리나라 심리를 이용하는 것도 있, 있는 거야, 외국인들이. 어떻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알아? 빨리빨리.
빨리빨리.
어, 급하단 말이야.
저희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여러분들 우리나라 사람들 안 급해? 그 급한 걸로 빨리빨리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된 거야.
뭐든 빨리 가고 빨리 빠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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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해야 하는 게 그래서 단타를 좋아하는 거야.
<laughs> 그렇죠.
어, 어.
빨리 결과가 나오잖아요.
아, 빨리 돈 벌어야 되니까.
어, 빨리 벌어야 되니까.
어, 남의 돈 쉽-, 쉽게, 남의 돈은 내 거야 이런 마인드니까.
그렇죠. 급하잖아요.
어, 아, 내 돈은 내 거고 남의 돈은 내 거야 주식시장에서.
응.
이런 마인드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단타로 누군가가 땄다면은 누군가는 잃었을 거란 말이야.
그렇죠.
어, 그러니까 남의 돈을 여러분들이 음, 땄다고 따, 나, 남의 돈은 내 돈이라는 그런 마인드거든. 실력도 없으면서.
아,
아니 실력이 있으면서 하면은 내가 좀 이해를 해. 자, 여러분들은 단타를 해도 돼? 안 돼? 지금 시장은 아작나는 시장이야.
놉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단타를 때려도 돼.
절,
이런 시장에서는. 근데 이런 시장에서 단타를 해? 그냥 황천길이에요, 여러분들. 응? 조심들 정말 해야 되고, 어, 단타도 어느 자리에서 하느냐에 따라서 틀리긴 틀려.
네.
어, 위치에 따라 틀려. 음, 틀리지만, 어, 확률적으로, 어, 단타 시장도 이런 시장에서는 정말 힘든 시장을 만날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을, 어, 주식을 하시면서, 어, 저 내가 말하는 지수가 빠지, 지수까지 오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시장이 안전하다고 보지 마. 이 자리에 오기 전까지는. 응?